생각을 해보니까 이 패스 오브 엑자일이라는 게임을 정식으로 소개해드렸던 적은 한 번도 없었던 것 같아요. 정작 몇 년 동안 POE 관련된 영상을 주구장창 올리긴 했는데 <laughs> 소개를 제가 한 번도 안 해봤거든요. 이번 기회에 소개를 좀 드리려고 합니다. 한번 로그인을 해볼까요? 우선은 이 게임이 어떤 장르인가에 대해서 소개를 좀 드려야 될 것 같은데요. 보통은 큰 틀에서는 RPG 쪽으로 롤플레잉 게임으로 분류가 되고, 세부적으로 들어갈 때는 hack and slash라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보통 유저분들도 다 hack and slash 게임이라고 부릅니다. 게임 내에서 추구하는 스토리라든가 아니면은 여러 가지 배경 이런 것들보다는 캐릭터가 적들을 특히 다수의 적을 빠른 시간 내에 잡고 다니면서 그 자체가 즐거움을 주는 그런 장르를 보통 hack and slash라고 하는데, 그럼 실제로 그런 장르가 맞는지 한번 제가 사냥하는 걸 보여드려야 될 것 같은데 <laughs> 빠르게 한번 가볼까요? 어디로 가는 게 좋을까? 제가 급한 대로 아무데나 한번 와봤습니다. 여기는 근데 제가 지금 저의 캐릭터 스펙보다 되게 약한 데로 왔어요. 그래서 상당히 빠르게 몬스터들을 처리할 수 있을 거라 예상되는데 한번 사냥을 좀 해보자면, 몬스터들을 이렇게 처치하면서 <laughs> 예상한 것보다 좀 빠르게 써네요. 잠깐만요. <laughs> 얘 보스방이네요. 예, 보스 처리하고 올라가는 쪽. 다시 말씀드리지만 제 스펙보다 되게 약한 데로 온 거예요. <laughs> 요런 플레이 스타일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근데 실제로 이게 분위기 보면은 되게 디아블로하고 비슷하지 않습니까? 디아블로의 영향을 많이 받았다고 제가 알고 있어요. 이 게임을 개발하고 서비스하는 데가 그라인딩 기어 게임즈라는 데에서 개발하고 서비스하고 있는데요. 거기 홈페이지 한번 보여드릴까요? 거기 실제로 들어가 보면은 여기가 이제 그라인딩 기어 게임즈 홈페이지입니다. 정말 게임사 홈페이지가 맞나라고 느껴질 정도로 <laughs> 너무 초라한데 2006년에 설립이 됐다고 하네요. 그리고 뉴질랜드 회사입니다. 뉴질랜드 회사고, 그리고 되게 중요한 부분이 있죠. 우리는 이제 패스 오브 엑자일을 개발하고 있는, 그런, 여기 장르명이 나오네요. Competitive Online Action RPG. 자세한 내용은 이제 패스 오브 엑자일 사이트에서 확인해 보라고 하는데, 실제로 사이트 들어가면은 POE 사이트로 넘어가집니다. 여기가 POE 사이트고요. 여기 영어로 되어 있잖아요. 영어로 되어 있고, 원래 한국 게이트웨이가 없었어요. 원래 한국 게이트웨이가 없었는데 다음 카카오, 보통 이제 카카오라고 표현하는데요. 거기서 쉽게 얘기하면 퍼블리싱을 이제 해주는 거죠. 한국 게이트웨이 열어주고, 그리고 한국 유저들이 편하게 게임을 할 수 있게 편의성을 제공해 주는 거를 이제 카카오에서 해주는데, 실제로 여러분들이 게임을 하신다고 치면은 사이트로, 번역되어 있는 사이트로 다 플레이를 진행하실 수 있고, 인게임 내용도 번역이 솔직히 말해서 이제 완벽하지는 않은데 그래도 노력을 많이 하고 있어요. 예, 노력 많이 하고 있고, 이제 번역된 형태로 한글로 이제 플레이를 할 수 있게 카카오가 도움을 주고 있다. 그리고 아까 얘기하다가 깜빡했는데 그라인딩 기어 게임즈 사장님이 계실 거 아니에요. 사장님에 대한 소개를 드려야 되는데, 왜냐하면은 카카오는 한국 유저들이 좀 더 쉽게 플레이할 수 있게 도움을 주는 퍼블리싱을 담당하고 있고, 개발은 이제 GGG에서 하니까 결과물이 좀 마음에 들지 않거나 할 때 이제 유저분들이 소환하는 <laughs> 분이 이제 GGG 사장님이거든요. 그분 한번 보여드려야 되는데, 이분입니다. 여기 보이시는 크리스 윌슨이라는 선생님이 사장님이신데, 굉장히 듬직하시죠? <laughs> 이분이 매 리그 이제 대규모 패치가 있을 때마다 본인이 직접 나오셔가지고 설명을 쭉 합니다. 처음부터 끝까지 설명 쭉 하고, 아, 우리 이번에 이런 거 준비했고 이럴 것이고 어쩌고 저쩌고 쭉 얘기하고, 그리고 Q&A도 굉장히 친숙합니다. 게임을 즐기는 입장에서 굉장히 친숙한 사장님이고요. <laughs> 그리고 게임 잘 안 풀릴 때 사람들이 많이 찾는 1순위 선생님이시죠. 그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고요. 여러분들도 많이 궁금해하실 것 중에 하나가 이 게임은 이제 BM이 어떻게 될 것이냐, 그거를 많이 궁금해하실 것 같아요. 쉽게 말하면 과금 모델이죠. 과금이 어떻게 될 것이냐, <laughs> 그거를 많이 궁금해하실 건데, 기본적으로는 무료입니다. 무료 게임인데, 완전한 무료는 당연히 아니겠죠. 무료라는 말이 굉장히 위험한 단어죠. 그죠? 다른 부분에서 유료 모델이 있기 때문에 전체적인 서비스는 무료로 한다. 그렇게 이해하시면 되는데, 자, 설명을 드릴게요. 자, 처음에 로그인을 하고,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여러 가지 캐릭터가 이미 만들어져 있지만, 이제 여러분들 캐릭터가 없을 거 아닙니까? 그러면은 하나를 만들어서 진입을 한다고 쳐요. 진입을 하고 처음에 모든 걸 다 할 수 있거든요. 들어오시면은 1장부터 시작해가지고 여기서 시작합니다. 황혼의 해안, 여기서부터 시작해가지고 여기 문지기 힐록이라고 계시거든요. 그분 잡고 초소로 들어가서 이제 이게 액트 1이에요. 1, 2, 3, 4, 5 하고, 그리고 여기 6, 7, 8, 9, 10 해서 10개 액트가 있거든요. 이걸 쭉 진행함에 있어서 아무런 제한 사항이 없는데, 문제가 뭐냐면요. 위에는 이제 캐릭터가 장비할 수 있는 장비 아이템들 꽂아 놓은 거고, 이 밑에는 인벤토리죠. 디아블로 하셨던 분들은 많이 친숙하실 건데, 이 인벤토리가 결국 꽉 차면은 창고를 열어가지고 거기에다가 보관을 해야 되지 않습니까? 근데 이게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여러 가지 구매를 했기 때문에 창고가 많긴 한데, 기본적으로 창고가 처음에 몇 개 주는지 제가 정확히 기억이 안 나거든요. 근데 처음에 창고가 몇 개 없습니다. 몇 개 없는데, 근데 이 게임이 여러 가지 재화가 상당히 많거든요. 잘 보시면은 여기는 실제 인게임 거래소인데요. 여기 보시면은 여러 가지 화폐가 상당히 많은 게 다가 아니고 이거 말고도 뭔가 보관해야 될 것들이 너무 많습니다. 여기 보시면 <laughs> 그만 보여드릴까요? 너무 많죠? 이런 수많은 것들을 어떻게든 보관을 해야 되는데 보관할 수 있는 공간이 너무 적어요. 그래서 결국 여러분들께서 진행을 하시다 보면은 미어 터집니다. 꽉 차가지고. 근데 이제 창고를 유료로 팔아요. 그래서 실제로 모든 컨텐츠가 무료 제공이긴 한데 진행을 함에 있어서 필요한 아이템들을 보관하지 못하게 돼가지고 진행이 더뎌지고 꼬이게 되는 그런 상황이 발생하기 때문에 보관함을 좀 구매를 하셔야 돼요. 완벽한 무료 게임이라고 보기는 어렵고요. 근데 보관함만 몇 개 구매하면은 게임이 다 굴러가거든요. 그래서 결국은 5만원 내외 정도의 패키지 게임이라고 생각하시면은 이해하기 쉬우실 겁니다. 실제로 나머지는 다 치장이에요. 보시면은 착용하는 아이템을 좀 이쁘게 한다든가 아니면은 스킬을 좀 더 예쁘게 나가게 한다던가 다른 것들은 다 치장이고 실제로 게임에 영향 주는 건 이거밖에 없어가지고, 그리고 이런 거는 또 기간제도 아니기 때문에 계속 구매하면은 평생 가거든요. 그래서 BM 모델은 상당히 유저 입장에서 매력적이다. 이 정도면 되게 합리적이라고 생각을 하고, 솔직히 이제 게임을 하다 보면은 서버 상태가 안 좋아서 욕을 한다던가 아니면은 밸런스를 잘 못 잡아서 화가 난다던가 아니면은 왜 사장은 왜 머리카락이 없냐 이러면서 이제 뭐라고 하는 경우도 참 많이 봤는데 <laughs> BM 모델로 뭐라고 하는 경우는 제가 한 번도 못 봤어요, 사실. 지금 BM 모델이 착한 게임을 찾으시면은 이거만한 게임은 없을 것 같아요. 예, 진짜 괜찮습니다. 이거에 대해서는 이제 소개를 좀 드렸고, 그러면 실제 게임 컨텐츠가 어떤 것들이 있는가에 대해서 소개를 드려야 되는데, 아까 여기 1장부터 시작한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여기 캐릭터가 이제 1레벨부터 시작하는데 이 스토리를 쭉 계속 따라가시다 보면은, 쭉 따라가시면 이 10장의 보스 있잖아요. 그 보스를 딱 마무리하면은 기본적으로 액트 스토리는 딱 끝나는 거예요. 액트는 딱 끝나는데 이걸로 게임이 끝나는 게 아니라 여기 지도장치라는 디바이스가 있어요. 여기에 그 지도를 집어넣으면은 그 지도를 여행할 수 있는 맵을 하나 열어주거든요. 이 맵의 형태가 이렇게 돼 있습니다. 전체적인 지역이 164개가 있고요. 처음에 아까 말씀드린 이 10장의 보스를 딱 물리치고 나면은 이 아틀라스라고 돼, 이 지역을 아틀라스라고 표현을 하는데 여기가 허허 벌판입니다. 아무것도 없어요. 아무것도 없고 본인이 이제 하나하나 클리어하면 할수록 그 클리어된 부분이 기록이 되면서 점점 뻗어나갈 수 있게 되는 그런 형태가 되고요. 실질적으로 우주 같은 느낌이라고 보시면 돼요. 여러분들이 이해하기 쉽게 이해를 하시려면은 이 세계라고 되어 있는 부분은 여기는 지구고, 아틀라스는 우주다 이렇게 <laughs> 이해하시면 편합니다. 지구 여행 끝나고 이제 우주 여행 들어가면 되고요. 실제로 이제 아틀라스를 진행하면은 여기에 해당되는 엔드 보스가 있어요. 사이러스라고. 그 친구를 또 처치하는 부분에서 신규 유저분들이 많이 멘탈이 나가시는데, 그런 거는 이제 사이러스와 관련된 영상들은 유튜브에 되게 많이 있고, 또 그런 것들 참고하시면 편하게 잡으실 수 있으니까요. 신규 엔드 보스가 또 생겼어요. 메이븐이라는 보스가 생겼는데, 여기 보시면은 이 정복자라고 되어 있는 게 이게 사이러스 관련된 스토리 라인이고요. 이 메이븐 스토리 라인 있죠. 이 메이븐은 난이도는 사이러스보다 어렵습니다. 좀 더 어렵고, 아무튼 그 여러분들의 게임의 목표는 어떻게 되는 거냐면, 이 사이러스하고 메이븐을 처음에는 이제 한번 잡아보시는 게 최종 목표가 되겠죠. 한번 이제 딱 잡는데 성공을 하면은 거기에서 그냥 마무리를 짓는 게 아니라 그 이후로도 계속 아틀라스를 여행을 하는 거예요. 여기를 계속 이번에 여기 갔다가 저번에 또 저기 갔다가 하면서 화폐를 열심히 모아가지고 그 모은 화폐로 다른 사람과 거래를 해서, 물론 이제 거래 시스템이 좀 거지 같긴 합니다. 이거는 이제 플레이 하시는 분들도 다 인정하는 부분인데, <laughs> 사이트에서 운영해주는 거래소인데 여기에서 원하는 아이템 검색해가지고 원하는 거 나오면은 그 사람한테 귓말해가지고 찾아가서 물물 교환해야 돼요. 경매장 기능이 없습니다. 그렇게 해야 된다. 아무튼 그렇게 해가지고 내가 원하는 아이템을 또 이렇게 모아가지고 내가 원하는 세팅을 해서 좀 더 강해져서 아까 말씀드린 보스들을 좀 더 쉽게 잡는다거나, 장르가 이제 hack and slash라고 했잖아요. 이렇게 애들 이렇게 썰고 다니는 재미로 그렇게 하는 게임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지금 게임은 이제 리그제를 채택을 하고 있어요. 리그제 게임인데 이건 나가서 소개를 해드려야 될 것 같아요. 이게 나뉘어져 있잖아요. 이게 어떻게 되어 있는 거냐면 신규 서버를 열어요. 갑자기 없던 신규 서버를 딱 여는데, 근데 신규 서버를 열 때 이 GGG에서 리그 컨셉을 잡아줘요. 리그 컨셉을 잡아주면서 그 해당하는 리그에서만 즐길 수 있는 컨텐츠를 집어넣어줘요. 그게 해당하는 리그에 되게 지대한 영향을 미치게끔 설계를 하거든요. 그 리그가 3개월 정도 지나면은 리그가 종료가 되면서 그 내용들을 스탠다드에 얹어버려요. 설명이 많이 어려웠나요? 지금 Expedition 리그라는 게 제가 앞서 설명드린 새로 연 리그예요. 이 리그가 10월 말쯤에 끝날 것으로 예상되고 있어요. 그거가 이제 끝나면은 이 리그 정보들이 전부 스탠다드로 추가돼요. 추가되고 여기는 이제 원래 있었던 리그 정보에서 뭔가 새로운 내용들이 얹어지는 거죠. 얹어진 다음에 다시 또 새로운 리그가 열리고, 쉽게 얘기하면은 우리가 뭐 롤 같은 게임을 보면 딱 싸우다 보면은 뭐 빠르면은 뭐 20분 내에 넥서스가 터지기도 하지만 1시간 걸리기도 하니까 20분에서 1시간 정도의 러닝 타임이 있잖아요. 그게 아니고 해당하는 게임은 3개월 정도의 러닝 타임을 가지고 있다. 아니 그러면은 이제 기간이 3개월이라고 돼 있는데 중간에 내가 게임을 시작해버리면은 먼저 막 게임을 즐긴 사람들에 비해서 불리하지 않느냐 그렇게 생각하실 수 있잖아요. 그래서 실제로 접속자 통계를 보면은 그게 나타나거든요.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지금 보여드리는 통계는 스팀 통계입니다. 스팀. 실제로 이 게임이 스팀에서도 제공되고 있는데 우리나라 기준으로는 스팀이 락이 걸려 있어요. 왜냐하면 우리나라는 카카오로 게임하면 되거든요. <laughs> 뭐 어디에서 접속하느냐에 따라서 뭐 불이익이 있거나 그러진 않아요. 실제로 리그가 시작할 때 사람들이 왁 모여요. 확 몰려서 막 재밌게 즐기다가 점점 그 플레이하는 사람들이 떨어지고 떨어지다가 또 다음 리그가 오픈하면 또 막 이렇게 모여가지고 플레이하고, 실제로 <laughs> 리그 초에 오픈하자마자 플레이를 해야 유리한 점이 많기 때문에 이런 좀 리그제 게임이라서 기형적인 유저 접속 통계 이런 것들이 좀 나오고 있는데요. 근데 제가 리그 컨텐츠 소개를 드릴 때 어떤 특정한 컨텐츠를 추가해주고 그거를 이제 플레이하는 리그라고 소개를 드렸는데 사실 그렇게만 진행되는 게 아니라 이 리그가 오픈하기 직전에 엄청난 양의 패치 내역을 같이 쑤셔 넣어줘요. 실제로 패치 노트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실제 이번 리그 명칭이 Expedition이라고 해서 탐험 리그였습니다. 자, 탐험 리그에 대한 정보를 봐야 되는데요. 자, 이번 리그에 대한 정보와 그리고 새로 추가되는, 이제 이거는 새로운 스킬이 추가되는 거예요. 스킬이 이렇게 추가가 되고, 그리고 여기에는 이제 플라스크 이제 물약이에요. 그런 내용들하고 새로운 화폐가 추가되고 그런 게 있고, 쭉 내려가면은 자잘한 변경사항과 그리고 캐릭터 밸런스, 그리고 여기부터는 이제 밸런스 잡는 겁니다. 그 스킬들의 변화. 근데 스킬이 한두 개가 아니어서 다 바꾸고, 야, <laughs> 밸런스 패치 쭉 지나가고요. 정신없죠? 자, 그리고 패시브 트리 밸런스. 패시브 트리를 아까 안 보여드렸는데, 실제로 그 캐릭터가 레벨업을 할 때마다 하나씩 포인트를 주고, 또 뭐 퀘스트로도 24개 정도 주거든요. 그래서 그 포인트들을 다 모아다가 여기에서 하나씩 노드를 이렇게 찍을 수 있거든요. 노드를 찍을 때 연결되어 있는 노드를 찍어야 돼요. 그러니까 멀리 있는 거를 찍는 방법도 있긴 있지만 기본적으로 원칙적으로는 연결되어 있는 걸 찍어야 되거든요. 그래서 <laughs> 요거를 내가 눌렀으면은 이거랑 이거 중에 하나를 찍고 그런 식으로 해가지고 노드를 쭉 찍어주는 게 이제 요게 이제 패시브 스킬을 설명드린 거고, 거기에서도 어떠한 기능을 하는 것들이 어떠하게 뭐 변경이 됐다 이런 것들을 쭉 설명을 하는 거고요. 전직 밸런스, 이거는 이제 캐릭터가 총 7개가 있고 중간에 전직이라는 시스템이 있어요. 그래가지고 하나의 캐릭터가 3개 갈래가 생기거든요. 그런 것들에 대한 변경사항. 여기 이제 아이템 밸런스죠. 아이템 쭉 해서 <laughs> 내용이 장난 아니게 많죠. 이게 실제 패치 내역이고요. 이거로도 명시하지 않은 좀 그 잠수함 패치도 소량 있고, 그러다 보니까 한번 패치가 들어가면은 다들 머리가 아픕니다. 다들 머리가 아프고요. 실제로 장기간 즐겼던 분들도 새로운 리그가 시작되면은 머리가 백지가 돼요. 새로운 게임을 맞이한다는 느낌, 이게 뭐 좋다고 하면 좋은 거고 또 안 좋다면 안 좋은 건데, <laughs> 뭔가 급격하게 많은 것을 변화를 매 리그마다 시키고요. 그런 것들을 빠르게 적응해가지고 하고 싶은 것을 이렇게 좀 하는 실력이 있는 분들이 게임을 좀 재밌게 즐기실 수 있는 그런 게임 형태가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좀 배경 지식들을 여러분들께 많이 집어넣었는데, 이제 실제로 어떤 스킬을 쓸 거냐 이런 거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소개를 잠깐 드려야 될 것 같은데, 여기 보이시는 것들이 다 스킬이거든요. 이게 좀 사용할 수 있는 스킬들이고, 이 사용하는 것들을 좀 도와주는, 보통 이제 gem이라고 표현하거든요. 그래서 직접 스킬을 쓰는 건 이제 active skill gem, 그죠? 이런 것들을 보조 gem이라고 하는데, 여기도 스킬 보조, 스킬 보조에서 너무 많죠? 스킬이 장난 아니게 많아가지고 이거를 하나하나 여러분들께 다 보여드리기는 어려워요. 다 보여드리기 어렵고, 이런 스킬들이 실제로 사용하면은 또 어떻게 스킬이 나간다 이런 것들은 직접 써보시면은 여러분들이 확인 가능하신데, 이 PoE가 가지고 있는 재미있는 시스템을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리면 좋을 것 같아가지고 그거에 대해서만 딱 간략히 언급을 하도록 할게요. 자, 제가 이제 두 가지 캐릭터를 보여드릴 건데요. 자, 이거를 먼저 보여드릴게요. 지금부터 보여드릴 두 가지 빌드는 모두 트리거를 기반으로 한다는 공통점이 있거든요. 트리거라는 게 다른 게임들은 어떤 스킬이 있으면은 그 스킬을 쓰면은 그 스킬이 나가는, 근데 어찌 보면 너무 당연한 얘기죠. 너무 당연한 얘기를 제가 왜 하냐면은, 패스 오브 엑자일은 내가 어떠한 스킬을 쓰면은 다른 스킬이 나가게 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내가 쓰는 스킬은 일종의 그 다른 스킬을 나가게 하기 위한 조건, 요걸 이제 트리거라고 합니다. 발동을 시킨다는 거죠. 그래서 이게 사이클론이라는 스킬인데, 회오리 바람, 그러니까 디아블로로 치면 Whirlwind라고 보시면 돼요. 그 빙글빙글 도는 스킬이에요. 이제 그거를 여기다 마우스 오른쪽 클릭에다가 넣어놨는데, 이 스킬을 쓰고 있으면은 다른 스킬이 나가게 해놓은 거예요. 그래서 실제로 빙글빙글 돌고 있으면은 뭔가 둥그런 구체가 막 나가지 않습니까? 이거를 여기 보이시는 어떤 스킬을 쓰면은 다른 스킬이 나가게 한다는 건데, 지금 쓰고 있는 어떤 스킬은 회오리 바람, 빙글빙글 도는 거, 요거를 쓰면은 이제 제가 마우스 갖다 대면은 두 개의 gem이 이렇게 번쩍거리잖아요. 저것들이 이제 저것들한테 영향을 준다는 건데, 실제로 나가는 스킬은 구형 번개가 나가게 해놓은 겁니다. 이게 실제로 캐릭터가 쓰면은 동그란 구체가 본인 앞으로 한 발이 이렇게 나가는 거거든요. 그거를 이렇게 짜임새 있게, 그리고 또 끼고 있는 아이템의 효과까지 겹쳐져 가지고, 물론 실제로 좀 더 많은 메커니즘이 엮여 있는 빌드여서 소개드리려면은 많은 부분에 대한 설명이 필요한데, 쉽게 설명드리면은 제가 빙글빙글 돌고 있으면은 둥그런 구체가 사방으로 나가면서 그게 모든 몬스터한테 공격을 입히고 모든 캐릭터들이 사르르 죽는 걸 보실 수 있을 겁니다. 요런 플레이 스타일은 POE만의 특징인 것 같아요. 다른 게임에서는 이런 거 거의 보기 힘든데, 요런 부분이 되게 재밌게 구현이 되어 있다. 아까 보셨던 보스방이죠. 네. <laughs> 물론 캐릭터 스펙보다 되게 약한 곳을 들어왔습니다. 근데 지금 보여드린 플레이 스타일은 원래 데미지를 많이 주기 힘들기 때문에 원래는 안 합니다. 원래는 안 하는데, 요런 또 플레이 스타일이 있다라는 걸 보여드리려고 한 거고요. 자, 제가 이번에는 활 빌드를 하나 가져와 봤거든요. 이 제가 쓰고 있는 활 스킬이 회오리 사격이라는 스킬이에요. 이게 영어로는 이제 토네이도 샷이라고 토샷이라고 많이 부르는데, 지금 보시는 바와 같이 여러 가지 화살이 해당 지점에 도착을 했을 때 거기서 사방으로 나가죠. 근데 이 스킬의 명중이 일어날 때마다 적들에게 자동으로 주문들이 막 나가게 할 거예요. 그걸 이제 보여드릴 건데, 오늘 바닷가 갈 일이 많네요. 자, 이제 진입을 해가지고 제가 실제로 활 스킬을 쓰면은 뭔가 다른 스킬들이 캐릭터 본체에서 막 나가지 않습니까?
Local, need your aid.
자, 캐릭터의 공격이 치명타가 발생할 때마다 주문이 자동으로 나가게 설계되어 있는 그런 스타일의 플레이 방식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보스방 들어가가지고 이렇게 보스 처리하는 거 보여드렸고요. 캐릭터가 어떠한 행위를 했을 때 그거를 조건으로 삼아서 다른 액션이 발동되는 그런 스타일의 빌드 구상을 많이 할 수 있거든요. 그러면 요런 빌드업이 가능하다면 본인이 하고 싶은 스킬을 막 이렇게 조합을 해가지고 여러 가지 빌드업이 무궁무진하게 가능하지 않겠느냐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 그 부분에 대해서는 조금 안타까운 게 많은 유저분들이 이렇게 하면 좋을까 저렇게 하면 좋을까 하고 연구를 많이 합니다. 그리고 연구하는데 도움이 많이 되는 프로그램도 있거든요. 그런 것들을 많이 활용해가지고 최적화를 한다 그러죠. 최적화를 하다 보면은 어떤 스킬을 썼을 때 가장 결과가 좋았더라라는 결과가 나오면서 정형화가 돼요. 아, 이렇게 플레이를 할 때는 어떤 스킬과 어떤 스킬을 접목시키는 게 좋구나, 이런 것들이 거의 계산이 끝나기 때문에 실제로는 빌드가 되게 엄청나게 다양하지는 않고 좀 이렇게 정형화되어 있습니다. 예, 하는 것들이 좀 정해져 있다는 의미인데, 그래도 저는 아직까지는 재밌는 빌드 많다고 생각합니다. 지금 앞서 보여드린 두 가지 빌드업도 무난하게 잘 플레이가 됐던 빌드들이고, 자, 이렇게 해서 제가 이번 리그에 실제로 재밌게 플레이했던 빌드들을 몇 가지 보여드렸습니다. 예. <laughs> 여러분들이 시청하시고 좀 흥미가 많이 생기시면은 플레이를 해보시면 되고요. 기본적으로는 무료니까요. 한번 플레이를 해보시고 마음에 드시면은 이제 보관함을 좀 이렇게 구매하셔가지고 좀 더 앞으로 나아가시면 되고, 게임 내에서 많은 것을 가르쳐주지 않기 때문에 다양한 정보를 제공하는 사이트나 아니면은 요새는 또 유튜브에 영상 많이 올라오니까요. 그런 거 참고하셔가지고 배우시면 되고, 본인이 처음 접하는 리그 있잖아요. 그 한 리그 동안은 배우는 리그라고 보시면 돼요. 이것저것, 아, 이런 기능이 있구나, 또 저런 기능이 있구나, 이런 걸 쫓아가다 보면은 리그 하나가 끝나요. <laughs> 리그 하나가 끝나고 그 다음 리그부터는 아, 이제 내가 좀 알 만큼 알았으니까 제대로 해봐야지 하고 이제 플레이를 하게 되는데요. 여기 보이시는 이제 아틀라스 우주 정복 한번 해보시고, 여기서 만날 수 있는 이 게임의 보스 있죠. 보스 한번 만나셔가지고 또 정복을 해보시는 게 어떨까 그렇게 생각을 해봅니다. <laughs> 자, 이렇게 해서 패스 오브 엑자일에 대한 설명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